자, SNT모티브가 이제 슬 다시 한번 반등을 어, 노리는 그런 차트의 형성이 지금 그려졌는데, 우선 얘들 같은 경우 이제 이 분기 성적표가 뭐 대충 나왔죠. 이번에 매출이 이천팔백구십억, 그다음에 영업이익이 이제 보시면은 이제 이백팔십오억 이게 나왔는데, 오피엠도 괜찮아요, 정말. 오피엠도 거의 뭐 십 퍼센트 다 돼, 구 점 구 퍼센트 뭐 이렇게 나오고 했는데, 지금 SNT모티브가 그래도 지금 지엠 같은 경우에 납품하는 이 볼트, 드라이빙 유닛을 납품하는 볼트를 이십사 년부터 단종한다고 했죠. 그러니까 이 분기 컨콜에서는 생산을 지속한다고 얘기는 다시 나왔는데, 우선 공급망 문제로 얼티엄 플랫폼에 대한 기반의 전기차 이 생산 차질이 발생하고 있는데, 지엠 입장에서는 솔직히 이 볼트가 사실상 전기차 판매의 대부분이에요. 그러니까 이십사 년부터 신형 볼트를 이제 얼티엄 폴 플랫폼 기반으로 생산을 하는데, 얼티엄의 드라이브 유닛이 지엠이 자체 생산을 한다는 게 좀 그래요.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이제 모티브 입장에서는 한 개의 매출처가 사라진 느낌이죠. 그렇기 때문에 분명히 이건 타격을 입을 수밖에 없어요. 그러면은 지금 얘들 같은 경우가 차량 부품 쪽에서 육십 퍼센트 이상의 매출을 올리고 있죠. 모터가 한 십일 퍼센트 정도고, 전자 쪽이 칠 점 오 퍼센트, 특수 쪽이 약 사십 퍼센트 가까이 이렇게 매출을 일으키고 있는데, 문제는 이제 보시면은 차량 부품 매출이 잘 나오고 있어요. 계속 전자 매출이랑 방산 쪽의 매출이 좀 내려가고 있는데, 우선 그래도 SNT모티브 같은 경우가 매출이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다는 게 그나마 좀 나았고 나아요. 일 분기 같은 경우가 매출이 이천팔백오십억 나왔죠. 이 분기가 이천팔백구십억 나왔습니다. 그러니까 어, 어느 정도 뭐 큰 차이는 아니지만 일단 오르는 건 오르는 거예요. 그리고 영업이익이 이백육십구억에서 이백팔십오억까지 올랐잖아요. 근데 문제는 시가총액이 칠천억이다. 그럼 얘들이 지금 이번 연도에 매출 이 영업이익만 봐도 천이백억이라는 수치가 나오는데 지금 상당히 저평가된 구간이에요. 근데 내년도 문제로 이제 지엠의 볼트가 사라진 자리를 이제 다른 판매처를 메꾼단 말이에요. 근데 얘들이 그렇게 작은 기업도 아니고, 그 우리나라에도 얘들이 현대차랑 기아차 쪽에도 이 부품 판매를 계속 하고 있잖아요. 근데 더 많이 이제 생산해서 판매를 해야 되는데, 우선 현대모비스가 드라이브 유닛을 전량 담당하고 있죠. 근데 문제는 현대든 기아든 전기차 물량이 늘어나면은 분명히 이제 이 공급업체를 더 쓸 수밖에 없어요. 그게 넘버원이 SNT모티브고, 얘들도 마찬가지로 현대 기아 말고도 다른 완성차 쪽에 납품을 하려고 이제 계속해서 뭘 할 거예요. 근데 불구하고 지금 지엠 쪽이 없다 하더라도 문제는 이 SNT모티브가 생각보다 지금 너무나 저평가된 상태이고, 어떻게 되죠 여러분들? 올라갈 수 있는 이런 모멘텀 향, 이 상승 여력 자체가 너무 크기 때문에 지금이 저는 정말로 기회라고 봐요. 어떻게 진짜 얘들로 계속해서 판매처 늘어날 거고 지엠 쪽에 판매를 안 한다 해도 계속 성장을 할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, 특히 또 이십오 년도에 현대기아에서 차세대 전기차 플랫폼 입찰이 이번 연도 말부터 시작되죠. 여기에서 에스엔티 모티브가 분명히 모터 수주를 할 거란 말이에요. 거의 확실시 되고 있어요. 거의. 어, 이런 얘기 나오고, 그러면은 얘들이 지금 봐도 육만 원까지 가도 전혀 이상하지 않을 종목에 더 모멘텀을 타면은 팔만 원까지 한 번 더 슈팅이 나온다는 얘기예요. 그러니까 우리가 얘를 버릴 수 없고, 특히 또 연기금에서도 얘들이 지분을 구 점 삼 퍼센트를 들고 있습니다. 그만큼 탄탄한 회사예요, 여러분들. 우리가 당연히 이제 얘를 버릴 수 없겠죠. 근데 목표가 대충 말씀드렸는데 다들 또 까먹어요. 이제 목표가도 우리가 보통 이제 일 차, 이 차, 삼 차 나눠야 되겠죠. 또 추가 매수 뭐 어떻게 어디서 해야 되는가, 뭐 비중 이런 조절. 그러니까 삼위일체가 이게 다 묶여야지 여러분들이 투자를 정말 잘한다라고 말을 하는데, 문제는 다들 이게 지금 설정 자체가 다 안 되니까 수익을 제대로 못 버는 거예요. 제가 아까 목표가 대충 말씀을 드렸는데, 이제 추가 매수를 어디서 해야 되는지, 비중을 어떻게 실어야 되는지, 또 이제 세력 수급을 어떻게 봐야 되는지 복잡하죠. 근데 제가 이걸 깔끔하게 다 정리를 해놨습니다. 이렇게 제가 SNT모티브 시나리오별 대응 전략 자료집을 하나 만들어놨어요. 여기에 일 차, 이 차, 삼 차 목표가 넣어놨고, 이제 추가 매수를 어디서 해야 되는가, 그리고 비중을 어떻게 실어야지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지, 또 가장 중요한 제가 수급표를 적어놨거든요. 이 수급이 그대로 붙으면은 여러분들 세력이 매집하는 구간이기 때문에 여러분도 같이 매집을 시작하셔야 돼요. 이것 때문에도 이 자료집을 꼭 보셔야겠죠. 휴대폰에서 바로 볼 수 있는 파일로 보내드리니까 여러분들 꼭 이거를 받아보셔라라고 말씀을 드릴게요. 위에 있는 제 전화번호 에스엔티 모티브라고 이렇게 여섯 글자 적어서 남겨주시면은 제가 확인하고, 어, 이 자료집을 순차적으로 여러분께 바로 보-, 발송을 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이것만 보시더라도 충분히 많은 수익을 얻을 수 있다고 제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릴게요. 그리고 제가 여러분께 정말로 해드리고 싶은 말이 하나 또 있어요. 자, 우리 투자자분들이 지금 뭐 물려있는 종목들도 어, 있으실 거고 뭐 좀 올라와주고 있는 친구들도 있을 텐데 어떤 것 때문에 가장 주식이 좀 힘들까라고 좀 생각을 해봤어요. 어, 이제 바로 뭐 살까 말까, 어, 그때 살 걸, 그때 팔 걸, 어, 이런 것들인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 정보가 참 많은데 우리가 뭐 영상 같은 것들을 보시더라도 아, 이거 내가 다음에 한번 사봐야겠다, 아, 이거 듣고 한번 팔아야겠다, 이런 생각을 하다가도 잊어버리는 일이 너무나도 많다는 거죠. 어, 부직이 또 수익률과 정확한 판단, 어, 이런 게 잘 안 서기 때문인데, 사실 뭐 여기서 듣는 이야기들이 잘못됐다는 것들보다는 이게, 어, 내가 판단을 스스로 내리는 것 자체가, 자, 뭐가 없다? 확신이 없어서 그렇다는 거예요. 확신. 그래서 이제 제가 이 확신을 어떻게 좀 제가 여러분께 만들어 드릴 수 있을까 좀 생각을 해봤는데, 우리 투자자분들이 어떻게 하면 좀 더 편하게 수행을, 어, 이제 투자를 좀 할 수 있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좀 했던 것 같아요. 근데 참 이게 기가 막히게 주식이란 거는 내가 사면 떨어져요. 또 팔면 오르고.
이런 일들이 정말로 많이 벌어집니다. 그리고 또 큰 금액, 정말 여러분들이 제대로 투자해보겠다, 큰 금액을 주고 이거 내가 한번 어, 샀다, 유튜브도 보고 뭐 책도 보고 공부도 좀 했다, 그래서 많이 샀는데 조금 오르는 것 같다가도 쭉 빠지죠. 그리고 아 이건 모르겠다, 정말 조금만 샀어요 여러분들. 어찌 아마 뭐 오십만 원, 백만 원. 그런데 얘는 엄청 올라요 진짜. 이게 또 여러분들 네이버, 뭐 카카오, 삼성전자 많이 샀는데 결국 떨어졌죠. 지금 좀 어느 정도 회복이 됐는데, 근데 이게 뭐 유튜브만 보면은 다 좋대요. 다 좋대요. 아니 다 좋대요. 아니 솔직히 또 우리가 뭐 삼프로티비, 뭐 매일경제 뭐 등등 다 좋은 거라고 말을 하는데 여러분들 다 알고 있잖아요. 삼성전자 여러분들 안 좋습니까? 카카오, 네이버 안 좋아요? 근데 여기서 되게 좀 제가 중요한 이야기를 좀 해드리자면은, 여러분들은 이 사람이 단기적으로, 그러니까 이 짧은 시간, 짧은 시간 안에 주가가 좀 크게 오르고 그렇게 돼야지 재미가 있어요. 재미. 여러분들 재미라고 하면 뭐예요, 여러분들? 돈 버는 재미, 돈. 돈을 벌어야 재미가 있잖아요. 이게 사실 인간의 본성이에요, 본성. 여러분들 인정할 건 인정해야 돼요. 저도 인정합니다. 인간의 본성이거든요. 그런데 아무도 이런 것들은 이야기를 아무도 안 해줍니다. 결국 뜬구름 잡는 이야기만 한다는 거예요. 뭐가 옳다, 뭐 어떤 산업의 방향이 어떻다, 뭐 이만큼 클 거다. 아니 그래서 언제 사야 되는데, 언제 팔아야 되는데, <laughs> 그, 그래서 언제 오르는데, 솔직히 이게 여러분들 가장 중요한 거 아닙니까? 또 기다리다가 미쳐, 뭐 기다리다 물려, 그러다 팔면 올라가, 뭐 이런 것들은 이제 진짜 그만해야 돼요, 그만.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오십만 원 혹은 백만 원만 준비를 하라고 말씀을 드린 거예요. 자, 그래서 이 단기적으로 제가 수익을 좀 내드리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확실하게 오를 수 있는 종목이 뭐다? 딱 하나, 어, 딱 확실하게 오를 수 있는 하나만 선정을 해서 안전하고 편안하게 매일매일 좀 수익을 어, 내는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수익을 내는 대장주를 잡자는 거예요. 대장주. 그래서 대장주를 잡자 이런 생각이 딱 들었어요. 제가 이렇게 단기 종목들을 좀 많이 잡아드려요. 보시면은 여기 뭐 새로닉스, 뭐 윈텍, 뭐 이제 보시면은 진짜 뭐 고수가 나타났다. <laughs> 이렇게 수익이 많이 났어요. 매일매일 나고 있고, 사실 뭐 수익 자료는 너무나도 많아요. 그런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런 것들을 보여드린 것보다는 여러분들이 직접 잡아봐야 된다는 거예요, 진짜. 처음에 제가 여러분께 꼭 강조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은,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백만 원, 이 백만 원이 정말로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, 저는. 소액이죠, 솔직히 말하면 백만 원이면은. 그런데 여러분들은 안 그래도 물려있는 종목 많은데 여러분들 남들 말 듣고 매수를 했어요. 근데 이게 매수를 할 때는 작게 해야 돼요. 작게. 작게 시작을 해야지 이게 정말로 중요한 포인트거든요.
그래서 제가 오십만 원이나 백만 원, 오십에서 백만 원 정도만 여러분들이 이제 어떻게 해야 좀 뭐 잡아보셔야 되는데, 여기 아침에 시장이 딱 열리잖아요. 이렇게 움직이고 있어요. 막 이렇게. 그래서 수익이 잘 나더, 나, 잘 나고 계시던 분들도 이제 단타의 신님, 제가 단타의 신이라고 불리거든요. 근데 제가 이 직장 생활을 뭐 좀 하다 보니까 막 주가가 이렇게 막 움직이다 보니까 매수가 좀 무섭더라 하는 분들이 정말로 많다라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아, 이거는 내가 좀 방안을 좀 만들어야 되겠다. 방안 만들어서 알려드려야겠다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장 시작 전에 어, 장 시작 전에 미리 종목을 좀 이제 잡아드리는 게 어떤가. 그래서 어, 단타의 신, 단타방에서 제가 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또 사월 육일 단타 종목 뭐 칠 일 뭐 이렇게 뭐 옛날 자료긴 하지만은 저는 지금도 계속 이렇게 매일매일 하고 있거든요. 보시면은 이제 다음 날도 이제 십 일, 십일 일 이렇게 제가 종목을 여러분께 저 단타의 신 단톡방에서도 여러분들 초대드리고 있고, 어, 카톡방이 좀 불편하신 분들은 문자로 이렇게 일괄로 여러분께 어, 장이 아홉 시에 열리잖아요, 여러분들. 제가 여덟 시 사십 분 정도 내후, 어, 전후로 해가지고 장이 아홉 시 시작하는데 늦어도 여덟 시 오십 분 전에는 이런 식으로 잡아드리고 있거든요. 그러니까 카톡이랑 이제 문자 이렇게 장 시작 전에 미리 알려드리니까 이게 정말로 따라오시는 분들한테는 너무나도 편한 거예요. 보시게 되면은 여기도 이런 것들 다 잡아드리고 있어요. 여러분들한테 참 약속드리고 싶은 게 장 시작 전에 이제 미리 잡고 있다는 것 자체가 상당히 큰 메리트입니다. 그래서 지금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이 만약에 내가 지금 뭐 설거지 하시는 분들도 있고 다른 일을 하면서 듣기만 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지금부터는 좀 변화가 필요하다는 거예요. 그래서 딱 단돈 오십만 원 혹은 백만 원 이걸로만 잡아보시다가 여러분이 자신감이라는 게 생길 거예요. 수익이 나다 보면은. 그래서 이 자신감부터 우리가 좀 회복을 하고 흐름을 좀 이해하시다가 보면은 그때부터 이 시드머니를 조금씩 늘려가시면 되는 거거든요. 그런 방식으로 이제 진행을 하면은 여러분들도 금방금방 이제 백만 원으로 이제 일억 만들기, 어, 이런 게 가능하다는 거예요. 혹은 이제 천만 원으로 십억 만들기, 이런 것들은 시간이 해결해 주는 하나의 요인이 된다는 거예요. 이렇게 되면은 복리 효과가 어, 게-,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이제 이 복리의 마법을 느껴보셔야 되고, 매일매일 단기 종목으로 한 종목당 한 이십 퍼센트 내외로 이제 수익을 내는 게 정말로 이제 제일 중요하다는 거예요. 그래서 이 카-, 카톡방 있죠? 어, 카톡방 그리고 종목을 문자로 받으시는 방법은 정말로 단순합니다. 여기 보시게 되면 단타의 신이라고 되어 있죠, 여러분들. 단타의 신. 그리고 단타의 신 방에, 어, 이제 보시면은 이렇게 또 단타라고 문자를 보내주신 분도 있고, 들어오신 방법은 간단해요. 어, 상단에 이제 제 전화번호 있어요. 공일공 팔이공삼 삼일오육 여기 번호로, 자, 단타방에, 단톡방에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 자, 단타 뒤에 방 세 글자를 적어서 문자를 남겨주시면 제가 단톡방, 카톡방에 초대를 해드릴 거고, 나는 시끄러운 거 싫다 하시는 분들, 문자로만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딱 이렇게 단타 두 글자만 문자로 남겨주시면은 어 제가 어 문자로 보내드릴 거예요. 단타방이라고 써서 문자 세 글자 보내주신 분들은 제가 단톡방, 카톡방에 초대를 해드릴 거고, 들어오셔가지고 궁금한 거 있으시면 물어보시고 어 이런 것들이 돼요. 그건 그런 건 제가 잘 알려드릴 수 있으니까 단타라고 보내시는 분들은 어 꾸준히 문자로 종목을 받으실 수 있다는 겁니다. 근데 이대로만 끝나면 여러분들이 좀 아쉽죠. 어 우선 여러분들에게 기회는 다 드렸는데 제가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걸 하나 준비했어요. 이건 제가 실제로 판매하고 있는 투자 교과서입니다. 이거 여러분들이 옆에 끼고 애지중지하시는 스마트폰 있죠. 스마트폰. 폰 다들 이렇게. 그래서 이 전자책인데 가격이 좀 비싸요. 제가 구만 팔천 원에 이걸 판매하고 있는데, 근데 저는 이것을 여러분께 자, 어떻게 백 퍼센트 무료로 구독자분들에게는 제가 그냥 공유를 해드린다. 보시면은 실제 구매하신 분들의 구매 후기가 많이 적혀 있어요. 평도 아주 좋습니다. 뭐 도움이 많이 되었다, 쉽고 간단하다 등등, 가격이 비싸도 사람들이 많이 보시더라고요, 여러분들이. 그래서 저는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 어떻게 한다? 자, 무료로 백 퍼센트 무료로 드린다는 거죠. 그래서 이제 이 안에 이제 차트를 어떻게 보는지, 어떤 종목을 매수해야 되는지, 이제 종목 발굴법, 우리가 투자에 실용적인 필수 핵심만을 담아서 어, 만들어둔 책이에요. 여기 워터마크, 자, 이제 티처 림 돼 있죠. 제가 임시인데 티처 림. <laughs> 그래서 이것을 이제 여러분들이 보시고 챙겨서 시간 날 때마다 틈틈이 보시면서 홀로 서기를 준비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자, 혼자만의 힘으로 매수해서 슈퍼개미가 되고 싶다 어, 하시는 분들, 자, 위에 상단에 제 전화번호 있죠. 여기 공일공 팔이공삼 삼일오육, 어, 이쪽으로 어떻게 간단해요. 교과서라고 세 글자만 적어서 문자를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문자로 스마트폰에서 볼 수 있는 전자책을 어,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고 여러분들 모두 어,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